이별을 극복하기 위한 마음가짐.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누구나 이겨낼 수 있습니다. 될 인연은 결국 다시 찾아옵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돌아올 인연은 반드시 다시 돌아옵니다. 애도할 시간은 충분히 가지셔야 합니다. 아픔을 억지로 누르지 말고 울고 힘들어하는 시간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리운 것은 사람이 아니라 추억입니다. 결국 그 순간의 기억이 그립지 지금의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전부 같아도 착각일 뿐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한 사람만 전부인 것처럼 보이지만 인생은 더 넓습니다. 이별은 나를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 고통 속에서 배우는 것은 결국 더 단단한 나 자신입니다. 사람은 사람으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덮어버리면 상처는 남습니다. 스스로 치유해야 합니다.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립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면 어떤 사람도 나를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손을 놓아야 진짜 내 사람이 다가옵니다. 빈자리가 있어야 새로운 인연이 찾아옵니다. 결국 시간은 모든 상처를 덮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아픔도 추억이 되고 삶은 다시 흘러갑니다. 이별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하쿠나 마타타.